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멍게 비빔밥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예, 여기는 지금 저는 이렇게 밥을 흑미랑 이렇게 섞어서 밥을 해 먹어요. 예, 이건 초고추장이고요. 어, 요거는 어, 제가 운동 갔다 오다가 이렇게 마트에 들렀는데 어우, 멍게가 너무 싱싱해가지고 요즘에 멍게가 제철인갑네요. 그래서 어, 이렇게 야채 좀 썰어서 이렇게 그릇에 뺑 돌리고요. 어, 깻잎이랑 상추랑 양상추랑 어, 집에 좀 쓰다 남은 짜투리를 좀 이렇게 썰어서 채 썰어서 옆에 뺑 돌리고요. 음, 멍게를 좀 많이 넣었어요. 예, 저는 멍게를 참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멍게 젓갈도 담아본 적이 있어요. 근데 멍게 젓갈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예, 조만간 또 멍게 젓갈을 한번 담아볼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때가 때이니만큼 우리 몸에 필요한 게 이런 해산물 정도도 좀 먹어줘야 좋을 것 같아요. 예, 요즘에는 멍게가 음, 이렇게 양식으로 해서 그다지 많이 비싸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멍게를 다 손질된 거예요. 예, 저는 손질 안 된 것도 사서 이렇게 먹어봤는데, 아, 손질돼서 깨끗이 해서 이렇게 나와서 너무 우리가 활용하기가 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제가 밥을 먹으려고 딱 생각을 해봤는데, 아, 우리 <laughs> 지님들 그리고 이제 저를 아는 분들, 이거는 누구나 다 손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멍게를 만약에 손질 안 된 것 같으면은 어, 제가 손질법도 좀 가르쳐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정말 우리가 진짜 살기 좋아요. 이렇게 깨끗이 손질되어 온 거, 어, 비닐이 봉지에 이렇게 포장돼서 나온 거 집에 와서 그냥 어, 찬물에 깨끗이 씻기만 하면 돼요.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해서 맛있게 여기다 참기름 좀 넣고 이렇게 밥을 넣어가지고 맛있게 이렇게 비벼 먹을 것 같아요. 네, 먹어야지 기운나죠. 그리고 우리 친님들 응원하는 것도 잘 먹어야 돼요. 잘 먹고 건강해야만이 이 손가락으로 <laughs> 폰으로 하든지 컴으로 하든지 여러분들이 그 에너지 소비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실방송 하는 분들에게는 꼭 식사를 하시고 몸에 좋은 차를 이렇게, 이렇게 곁들여 주셔요. 이 말하는 게 엄청 에너지 소비가 되고요. 어, 너무너무 이렇게 어, 한 시간 이상 지나면 조금 체력 소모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금순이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소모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 앉아서 일 보다가 또 집안 일도 하면서, 그리고 이렇게 또, 어, 요즘에 물가 시세가 어느 정도 되나 하고 마트도 가끔씩 큰 대형 마트에 한 번씩 들러요. 들러가지고 이제 가격 비교도 해보고, 어, 동네에 조그만한 요런 마트에는 이런 멍게는 잘 안 갖다 놓더라고요. 큰 수산물 센터 그런 데 이렇게 갔다 오면은 요즘에는 이제 걸어 다닐 만한 그런 코스니까 제가 운동 삼아 갔다 오다가 이렇게 손질된 멍게를 사왔습니다. 예, 하지만, 어, 이런 뭐 멍게가 없다든가 이래도 비빔밥을 해서 계란 후라이 해서 보충을 해서 잡숴도 되고요. 아, 요즘에 이제 설설 이게 야채들이 많이 나오니까, 어, 우리가, 음, 에너지 소비한 만큼 또 보충을 채워야 되겠죠. 예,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멍게를 이렇게 썰어 가지고, 어, 써는 거는 본인이 먹고 싶은 만큼 썰면 돼요. 나는 큰 게 좋다 그러면 크게 써시고, 어, 나는 뭐 아주 잘게 해서 먹고 싶다 그러면은 써는 건 본인이 알아서 하시고요. 이제 고추장을 제가, 저는 늘 초고추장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써요. <laughs> 항상 이라겠나 유리그릇에다 이렇게 통에다가 딱 만들어 가지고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초고추장으로 이제 뭐 나물도 무쳐 먹기도 하고 또 초고추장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돌나물 소스도 하고 그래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그 식품의 야채에 따라서, 어, 양념을 조금 가미해야 되는데요. 어, 이거는 해산물이니까 아무래도 새콤달콤하게 해서 먹는 게 좋겠죠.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오늘 요걸로 좀 해서 먹고 좀 이제 다시 봄의 향기를 좀 느껴볼랍니다. 아주 좋죠. 예, 이렇게. 예, 고추, 초고추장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예, 고추장에다가 매실액 넣고 또 이렇게, 음, 때에 따라서는 사이다 넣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사이다나 뭐 이런 거 없다 싶으면은 저같이 이렇게 집에서 늘 먹을 수 있는 이런 즙, 사과즙을 넣어도 괜찮고요. 어, 사과즙을 좀 넣어도 이제 식초는 좀 들어가야 되겠죠. 새콤한 걸 좋아하면은. 예, 사과즙은 음료기 때문에 그다지 강한 맛은 없어요. 그렇지만은 감칠맛은 낼 수가 있어요. 예, 매실액이랑 사과즙이랑 그리고 이제 현미식초도 괜찮고 사과식초도 괜찮고 이렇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 마늘 다진 거 좀 넣고 이렇게 만들면 돼요. 거기다가 이제 올리고당을 조금 넣고 초고추장 만들어서 이렇게 먹으면 돼요. 어, 매우 저기 새콤한 맛은 본인이 입맛에 맞춰 갖고 하면 돼요. 저는 이렇게 해서 밥을 먹으려고 지금 준비를 했답니다. 네.
예, 멍게를 싫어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해산물이라면 다 좋아해요. 금순이는. 예, 저는 입맛은 까다롭지 않아요. 그 대신에 어, 김치 같은 거는 이제 겉절이나 이런 걸 좋아하죠. 겉절이, 파김치, 또 오이소배기. 저번에 오이김치 담근 거는 여러분한테 안 보여드렸어요. <clears throat> 그건 흔한 거라서 어, 제 영상에 보면 오이소배기가 있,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너무 많아갖고 어, 가끔 필요 없는 건 좀 지워야 될 것 같아요. 영상이 한 오백사십 몇 개더라고요. <laughs> 실방송하고 뭐 녹화한 거 합쳐가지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멍게를 손질된 거 사오셔가지고 어, 찬물에 찬물에, 찬물에 재빠르게 이렇게 씻어서 바구니에 이렇게 담으세요. 그리고 나서 야채를 이렇게 썰어가지고 채를 썰어서 맛있게 이렇게 비빔밥을 만들어서 잡숫고 힘내세요. 네, 요즘에는 기운 없다는 분이 많으세요. 네, 금순이도 걷기 운동하니까 허리 살이 조금 빠졌는가 어느 세탁소에 들려서 어, 치마 허리 조금 줄여가 왔습니다. 아무튼 우리 열심히 운동하고요. 또 좋은 유친으로서 파이팅 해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저녁에 만나요. 예, 저는 저녁 여덟 시 반서부터 어, 아홉 시 사이에 실방송합니다. 예, 와서 함께해요. 어, 유튜브 초, 초보자들이나 안 그러면은 이렇게 제가 어, 채널 소개도 하고 어, 살아가는 이야기, 생활에 우리 관한 그런 얘기를 함께 소통하고 나누는 그런 방송입니다. 예, 매주 일요일 날 오후에는 어, 실방송을 하고요. 오후 다섯 시 예, 제가 어, 실방송합니다. 예, 여러분들 아무튼 함께 해요. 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